자, 힐링 가득한 주말 잘 보내셨죠? 네, 안녕하세요. 로또 분석가 일억선생입니다. 자, 오랜만에 좀 방송이 좀 많이 늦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일단 제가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주말은 좀 개인적인 스케줄이 좀 있어서, 어, 방송이 어, 이 주 정도, 이번 주하고 이제 다음 주까지만, 네, 조금 늦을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좀 많이 기다리신 분들이 계실 텐데, 어, 방송은 늘 그래도 꾸준히, 네, 늦더라도 아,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은 지난주의 결과 맞춰서 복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필터 인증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어, 지난주에 총 그 팔백십사만 조합에서 제가 약 이십만 조합까지 줄인 번호를 저희 N년 패키지 회원분들께 이렇게 배분을 해드렸습니다. 어, 요렇게 해서 지금 끝수가 또 이례적으로 이십칠 번이 마지막 번호로 나오면서, 어, 대체적으로 좀 일 등과 이 등을 배출을 하지 못했습니다. 좀 더군다나 지난주에 특히 제가 십 번대 아니면 삼십 번대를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장기미 주수가 확실히 아, 삼십 번대 박힌 돌에서 하나 빠지겠다, 이게 믿음이 워낙 개인적으로 커서 어, 변경을 했던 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세밀하게 좀 더, 어, 신중하게 고민을 한 다음에 번호를 잘 배분을 해드렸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게 일 등, 이 등은 어, 배출하지 못했고, 그나마 삼 등 여섯 조합 났는데, 야, 이게 지금 최근 팔월 달부터 조합은 잘 나오는데 회원 수가 이제 조금, 어, 부족하다 보니까, 어, 이게 회원한테 들어가지 못하게 됐어요. 이게 좀 몇 주 동안 굉장히 아쉬운데, 어, 뭐 이럴 때 또 한번 또 대박 터지겠죠? 네, 이게 또 한 번에 또 큰 행운이 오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그래서 좀 이번 구월 달에 큰 기대를 하고 있, 있, 있어서, 네, 하여튼 우리 회원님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좀 믿고 꾸준히 구매 좀 잘 부탁드리고 해서, 일단은 사 등과 오 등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이십 조합과 오천구백육, 어, 여섯 조합 이렇게 배출하게 됐습니다. 조금 지난주에, 어, 성적에 비해서 조금, 어, 많이, 어, 좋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 계속해서 이 적은 회원수 속에서, 네, 좀 상위 당첨 조합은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으니, 어, 하여튼 뭐 긍정적으로, 네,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잘 된 부분은 제수가 네 개 적중하게 됐어요. 네, 이 번, 십일 번, 이십팔 번, 삼십칠 번. 네, 사십 번대가 최근에 워낙 안 나와서 그쪽에서 아마나 나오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를 해서, 어, 제수를 좀 뺐었었는데, 네, 좀 아쉽게 되게 되었고, 고정수는 구 번과 십이 번, 네, 보너스 번 포함해서 일 점 오 수 육 개 적중했고, 시작수 같은 경우는 잘 적중하게 됐습니다. 어, 십이 번까지 나왔죠. 특히 십이 번 같은 경우는 제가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강력하게 추천해드렸던 번호 중에 한 번호예요. 네, 이렇게 해서 거의 대체적으로, 어, N개 이상 제거 같은 경우도, 네, 모두 적중은 됐습니다. 네, 좀 광범위하지 않게.
뭐 짝수, 홀수, 뭐 소수라든지, 네, 추천수 이유수, 이월수도 네, 광범위하게 들어가지 않게끔 설정했던 부분들이 어, 대체적으로 잘 적중하게 됐고, 그 다음에 해당 동일코스 출연 시 제거. 저는 이번 주 칠 끝을 조금 약하게 봐서 동일코스로는 절대 안 나오겠다라는 어, 확신이 좀 있어서 배제를 했던 게 네, 잘 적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이동일 코스하고 보너스 포함해서 구동일 코스 나왔죠. 네, 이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성적이 좋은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어, 이번 천백팔십구 회차에서도 많은 당첨 소식 꼭 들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 다하도록 할 테니까 네, 어, 모두 힘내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억선생 어, 회원수가 지금 기존에는 한 오백 훨씬 넘었었는데, 네, 기간 만기 되신 분들도 워낙 많고 하다 보니까 오백 초반대가 됐습니다. 그래도 A 구간, B 구간 이렇게 해서 나눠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혹시 구매를 하시면서 어, 좀 성적에 어, 기대 미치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꼭 연락을 주셔서 어, 상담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네, 해서 제가 구간 확인 뒤에 또 좋은 성적 나왔던 구간으로 좀 변경해서 좋은 번호 드릴 수 있도록 후반기에 네, 해드릴 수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기 바라도록 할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필터 인증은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 네, 복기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후반대 번호가 안 나오니까 초반대에서만 대체적으로 다 적중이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단번대 이월 이후수, 이월수나 조금 희박하더라도 이후수에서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네, 사 번이 이렇게 해서 잘 등장을 해주게 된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후순위로 추천해드렸던 게 일 번 아니면 삼 번이었어요. 네, 일 번 아니면 삼 번. 근데 삼 번 나왔죠? 연번으로 삼, 사 번. 그리고 구 번이 보너스볼로 나왔고, 그 다음에 네, 추천 고정수 십이 번 왠지 나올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 네, 잘 나오게 됐고, 그 후로부터는 야, 이십 번대 위주로 번호가 나오다 보니까 좀 대체적으로 조금 많이 아쉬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 추천 여섯, 어, 다섯 수 중에 십이 번 잘 적중하게 됐고, 그 다음에 구월 일억선생 추천수에서도 네, 일 점 오 수 나왔어요. 네, 보너스볼 구 번과 그 다음에 이십 번대에서 이십칠 번 이렇게 나오게 됐고, 어, 이번 주 역시도 아마 출연 가능성 매우 높을 겁니다. 네, 역시 꼭 잘 체크하셔서 네, 좋은 결과 꼭 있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 중요 구간의 투표제, 어, 열려서 총 삼백오십팔 분께서 투표에 참여를 해주셨고, 아, 칠 주 연속 밑줄 예상한다. 네, 이게 진짜, 야, 어떻게 이렇게 나, 나왔는지 이십일 퍼센트 투표해주신 분들 예상에 네, 적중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주는 단번대 구간이에요. 네, 단번대 구간에서 또 재밌는 출연 패턴이 잡혔으니까, 네, 내일부터 네, 투표지 올라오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요게 좀 오랜만에 잘 적중한 게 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최종 추천수가 늘 저는 스물다섯 개 추천해드리는데 삼 점 오 수씩만 계속 <laughs> 적중을 하게 돼서 어, 별다른 큰 도움을 많이 드리지 못했어서 좀 속상했지만, 또, 어, 이 번호 적중률은 이번 주는, 어, 대박적으로 잘 적중한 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스물다섯 개 추천수에서 오 점 오 수 적중하게 됐고, 단번대 역시 잘 나오게 됐고, 네, 이후수가 확실히 강세 구간으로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네, 무려 뭐 사 번, 십이 번, 이십칠 번, 네, 세 번호 이렇게 등장하게 됐고, 잘 적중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회기 구간이 확실히 이 회기가 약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삼 회기에서 이십이 번 잘 적중했고, 네, 오 회기는 이제는, 어, 스타트 단번대 구간, 여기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뭐 쿠스 구간에서 잘 나왔었는데, 네, 예상대로 사 번 잘 적중하게 됐고, 소수에서도, 네, 삼 번 잘 나왔죠. 네, 쿠스가 아쉬운 게 안 나온 게 좀 아쉬웠던 것 같고, 모의번호도, 네, 미출이 나왔고, 그 다음에 궁수 삼궁이, 어, 장기 미출 구간이어서 추천해드렸던 그대로 삼 번과 십이 번 나왔고, 추첨의 음료수가 미출 나왔고, 마이너스 사십오 번 서법에서 이십칠 번이, 네, 나오게 됐고, 이것까지 추천해드렸으면 육 점 오 수인데, 네, 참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장기 미출수는 예상대로, 네, 구구 출연 예상, 네, 잘 적중하게 됐죠. 네, 이거 말고도 십구 번, 네, 십구 번 구구수로도 이렇게 나오게 됐고, 어, 그 다음에 마킨용지 에스피오에서, 네, 지난주 미출이 났기 때문에 아마 추천수가 많아서, 네, 두 수 이상의 출연율이 굉장히 높다 했는데, 무려 다섯 개 번호나, 네, 아, 사 점 오 수나, 네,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이중복과 삼중복에서 잘 나오게 됐고, 어, 그 다음에 연번이 잘 나왔죠. 네, 아마 이번 주 역시도 연번 출연율 굉장히 높습니다. 네, 저는 미리 말씀을 드리면, 어, 단번대 아니면 사십 번대 쪽에 연번 출연을 좀 높게 보고 있으니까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오 점 오 수 이렇게 적중하게 됐고, 그 다음에 해외 로또 같은 경우는 추천 여섯 나라 중에 여섯 나라 모두 당번을 배출하면서 총 사 점 오 수 적중을, 네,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기까지, 네, 상세히 안내해 드렸고, 다음 천백팔십구 회차 중요 포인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번 주야말로 확실히 사십 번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표제 구간을 단번대 구간으로 했어요. 저는 사십 번대 확실히, 어, 나올 거라, 네, 보여지고 있어서 아마 잠시 뒤 추천 고정수 홈페이지에 올려드렸거든요. 네, 방송 보시면 사십 번대 추천수 바로 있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중요 가로 세로 구간은 이 세로와 팔 가로 구간. 지난주 보너스볼 가로 세로 라인 구간이 미출이 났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나올 겁니다. 특히 이 세로에서, 어, 지난주 십이 번처럼 강력한 추천수를 공개해드렸으니 역시 꼭 잘 시청해주시고, 그 다음에 중요 해외로또 이번 주는 독일 수요일과 중국 화요일 쪽만 봐주시면 되고, 이번 주 희동 구간은 일에서 구 구간, 그 다음에 단번코스 추천 구간은 네, 일 끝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제, 어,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분석가의 홈페이지답게 어, 다양한 컨텐츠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조합 생성기 같은 경우는 어, 무료 회원분들도 다 이용이 가능하시고, 뭐 로또 분석실이나 다양한 해외 로또 자료실도 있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추천 고정수 공개편이 네, 업로드 되어 있으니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합, 어, 복기 및 조합 필터 인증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다음 방송편은 수요일날 오후 여섯 시에 또 라이브 스트리밍 세 번째 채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네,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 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또 분석가 일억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